하나, 둘, 셋.
아, 감성돔. 아, 향 좋죠. 지금 사실 바다에 나는 생선은 감성돔 말고는 특별히 지금 나는 게 없습니다. 이벤트 할 만한 것도 없고 계속 감성돔이라고 지겨워할 필요 없이 지금 <laughs> 맛있을 때 맛있을 때 많이 사드세요. 이렇게 좋은 감성돔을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줄 수 있는 시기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좀 있으면 이제 알 가진다고 안 드실 거잖아요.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전혀 알을 안 가졌거든요. 너무 좋고 빵 좋고 살 좋고. 아, 이게 사십, 일 점 삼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 뭐 이렇거든요. 그러니까 순살로 사백 그램 밖에 팔 수가 없어요. 일 점 삼 킬로그램를 살을 뜨면 한 사백 그램 나오거든요. 이 가격이면 뭐 상상할 수 없는 가격이니까 주문해 주세요. 와, 미역. 거제도 깨끗한 바다에서 잡아온 미역이다, 미역. 지금 부드럽고 엄청 맛있어요. 줄기 이거 어렸을 때 많이 씹어 먹었던 건데 기억나는데, 이 거제도의 맑은 바다에서 잡은 미역, 해녀가 직접 채취한 미역입니다. 이거.